제가 캠핑장을 설치를 했는데 얘가 나왔어.
Makes you wonder.
가보자고. 얘 잭슨, 이 친구 좋나요? 잭슨 나왔거든. 좋은 애야? 근데 별로 내 눈에는 안 귀여워 보이는데. 얘를 받아야 되나? 순정 잭슨 시세 300마일이에요 라고 하시는데, 마일 300장이면 싼 거 아니에요? 마일 티켓 300장? 제가 캠핑장을 설치를 했는데 얘가 나왔어. 와, 60만 포인트가 필요하다고? 그럼 얘 되게 좋은 거네. 와, 그럼 무조건 잡아야 되겠네.
잣 같네.
같이 살아볼래? 무조건 데려야지. 그렇되나? 그럼! 무조건 데려와야지. 너는 내 친구야. 그래. 당연히 이렇게 귀한 분이 오시는데. 근데 얘가 왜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네. 잭슨은 신규 주민이고 아미보 카드 자체가 없대요. 그리고 고양이 주민이다 보니까 인기가 더 많다. 자, 이제 잭슨 집을 어디다 할지 정할 거예요. 아니, 근데 비 오는데 일 시키고 있어.
잣 같네.
잭슨 집을 여기로 하자. 어차피 주민들이랑 같이 살아야 되니까 여기로 결정. 좋아요. 좋아요.